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역시나 3연승은 힘든 미션이었다. 지로나의 긴 연승 행진도 막을 내렸고 울버는 극장 PK를 내주면서 무승부에서 극적 패배를 당했네. 다시 한번 숨 한번 고르고 차분히 배팅해 보도록 하자, 친구들아. 오늘은 축구 3경기 짧게 분석할 텐데 좋아요 눌러주길 바라고 코멘트 바로 들어갈게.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인천 대 요코마리. 요코마리의 골득실이 밀려서 3위에 지금 랭크된 인천은 뒤가 없지. 이번 경기 이겨야만 16강 진출 가능성이 크게 공격적으로 나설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인천이 근데 용병 포함해서 출전 불투명한 선수들이 꽤 되었는데 감독이 가능한 전력을 다 내보낸다 했으니까 웬만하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 1차전도 두 팀 6골이 나왔었고 그때 요코마리 수진이 지금 부상자들이 많어. 그래서 인천이 골을 박을 수 있을 거라 보고 요코마리도 1차전에 용병들을 아끼면서 2골이나 넣었지. 그때 뭐 인천을 얕잡아 봤는지 모르겠지만 근데 요코마리 리그 순위가 이미 결정이 되었기에 요코마리도 로테를 돌릴 필요가 지금 없는 상황이야. 용병들 다 때려 부은다면 오버 경기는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든다. 승패를 간다면 요코마리가 이번에 설욕전을 하지 않을까 해서 요코마리 승이 좀 더 나아 보이네. 그래서 난 이 경기 2.5 오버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 챔피언스리그 샤크타르 대 앤트워프. 샤크타르는 우크라이나 리그 4위 랭크돼 있는데 자기보다 상위권 팀들보다는 지금 두 게임을 덜 치른 상태라서 아마 순위가 더 높게 책정된다고 봐야지. 반면에 앤트워프는 벨기에 리그 5위인데 앤트워프는 홈발이 너무 세고 원정에선 성적은 홈에 비해 너무 많이 떨어지는 팀이야. 이번에 중립구장에서 펼쳐지는데 샤크는 어차피 맨날 중립에서만 골 찬다고 봐야지. 그래서 적응력에서는 당연히 샤크타르가 훨씬 더 우위에 있다. 1차전 앤트워프 원정 가서도 이긴 샤크타르였고 이전 라운드에서는 바르셀로나까지 잡아내는 이변까지 보여줬던 샤크타르였지. 그래서 이번에도 엔트 상대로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돼서 이 경기는 샤크타르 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파리 생제르맹 대 뉴캐슬. 1차전은 뉴캐슬이 홈에서 4대1로 개발났었는데 이번 배당이 파리가 너무 낮게 책정되지 않았나 싶네. 그만큼 오지들은 파리의 승을 높게 보고 있다는 말이겠지. 뉴캐슬이 부상자들이 어느 정도 돌아왔지만 수비에서는 그래도 출혈이 있는 상태고 지금 조꼴찌이기에 이번에 이기려고 덤벼든다면 음바페한테 뒷공간을 털릴 가능성이 나는 크다고 생각이 든다. 그리고 파리 역시 수비가 안정적이지 못하고 뉴캐가 파리 상대로 또 4골이나 넣었잖아. 그리고 직전 리그에서 첼시전에서도 4골이나 쳐넣으면서 공격에서는 괜찮은 폼을 보이고 있는 뉴캐슬이야. 그래서 뉴캐슬도 파리 상대로 충분히 골을 넣을 수 있다고 가정을 한다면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2.5 오버가 가는 게 나는 낫다 생각해서 2.5 오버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139회차 화요일 경기 분석해보았다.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 다들 오늘도 화이팅하고 나는 내일 새로운 회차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 내일 보자 친구들아. 잘 있어. 안녕.